네, 마사키 부총상님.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생활은 뭐 어떻게 괜찮습니까? 살만합니까?
예, 그거 음식도 먹는 것도 맛있고, 예, 사는 게 좀 재미있습니다.
음식도? 아, 그럼 한국 분하고 결혼하셨죠?
예, 예, 제 와이프 한국 사람이에요.
아이고, 애는
예, 예, 아들 한 명 지금 4학년이에요.
3학년.
예, 예.
그럼 10살입니까, 올해? 아이고, 이제 한국 온 지 얼마나 됐죠, 이제? 그럼
저는 이제 7년 정도, 예,
7년 정도. 아, 근데 마사키 부총상님, 그 아까 이야기할 때 오늘 요 치킨무가 오늘 공장에 하루 스톱하고 있다던데 왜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아, 창고 안에 물건 많아가지고, 그거, 예, 그 때문에 좀 쉬고 있습니다.
어, 물건 많아서. 아, 그 이제 우리나라 한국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예,
아, 그렇구나. 야, 우리 부초상이 이야기한 대로 이리 가득 차 있네요. 무슨 일이고 이게. 와, 또 내가 이거 한 10년 동안 이거 이 집에 단골인데 이리 물건이 꽉 차 있는 거 처음 봅니다. 왜 그러냐? 경기가 안 좋아서 이 물건이 그대로 있답니다. 와이구야, 참말로. 아니, 부처상, 일본에 살 때하고 한국에 살 때하고 뭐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예.
뭐 좋은 점이나 차이점이 있으면.
음,
한국의 좋은 점은 먼저.
한국에요.
예.
한국에 놀 게도 많고, 예, 예,
놀 때 그런 게 있어요. 주로 놀 때가 어디가 어떻게?
술집도 많고, <laughs> 치킨 가게, 예, 예.
술집도. 아, 술도 드셔요. 한국 술도 좋아해요. 무슨 술?
저는, 그거, 테라랑 카스랑 그런 맥주가 좀, 예, 예.
맥주를 좋아하네. 어, 일본 맥주 맛있잖아. 아사히 맛있잖아. 그럼 비싸나?
일본, 일본 맥주도 맛있지만, 예, 그런 거, 카스, 테라 그런 것도, 예, 좋았습니다.
응. 아, 좋아하네. 소주는 안 좋아하고. 응.
소주는 좀 먹으면 좀 머리 아파가지고.
아, 맞아, 맞아. 아이고, 세상에 그렇구나. 아, 그래도 이렇게 만족하고 사니까 참 보기 좋습니다. 야, 제가 또 뭐 한 2주에 한 번씩 오는 치킨무 사러 오는 공장입니다. 오니까 오늘 공장이 스톱했다네요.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이게 보니까 뭐 경기가 안 좋아갖고 이래 뭐 오늘 스톱하는데 오늘 마사키 부초상이 그래도 내를 위해서 와가지고 이렇게 촬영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아, 부초상 완전히 한국 사람 이제 다 대핀 거 아이가? 몇 년, 불과 10년도 안 됐는데.
감사합니다.
이야, 세상에. 그래도 부처상 정말 멋지시고 또 항상 올 때마다 친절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 또 이래 저한테 배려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래 부처상 볼 때마다 참 일본 분들이 이렇게 자상하시고 좋구나 하는 것도 내가 많이 느끼고 있고 <laughs> 부처상 부디부디 건강하시고 항상 막 힘들더라도 힘내갖고 그래 하이소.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또 촬영 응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